하루에 팔굽혀펴기 열 개 이상 꼭 해야하는 이유. 하루에 단 열 개 팔굽혀펴기만 해도 몸과 마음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근육 단련과 노화 방지. 팔굽혀펴기는 상체 근육을 골고루 자극합니다. 가슴, 팔, 어깨뿐만 아니라 코어 근육까지 단련됩니다. 특히 사십 대 이후에는 근육량이 점점 줄어드는데 팔굽혀펴기 같은 간단한 운동이 노화를 늦추는 열쇠가 됩니다. 혈액순환과 에너지 증가. 팔굽혀펴기를 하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져 피로가 줄고 하루 종일 에너지가 올라갑니다. 아침에 열 개만 해도 몸이 따뜻해지고 집중력과 생산성도 올라갑니다. 정신적 효과와 습관. 규칙적인 팔굽혀펴기는 자신감과 성취감을 키워줍니다. 작은 습관이지만 꾸준히 하면 몸과 마음 모두가 달라집니다. 스트레스 완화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오늘부터 단 열 개라도 시작해보세요. 작은 변화가 내일의 당신을 바꿉니다.